자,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오늘은 로블록스를 할 건데 이번에는 집이 업데이트가 되었습니다. 빠빰. 자, 제가 집을 좀 만들었고요. 자, 여기 그리고 여기 남은 제가 번 돈은 여기 저금을 해놨고요. 이제부터 여기로 집을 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오늘은 네온 퓨마를 만들 건데요. 자, 이제 곧 어른이 돼가고 있습니다. 자, 이게 퓨마가 4마리거든요. 자, 가을이, 똑똑이, 공룡이, 모험관 여기에 있는데, 자, 입양을, 자, 이제 얘도 이제 곧 어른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가을이 얼음펫, 다음엔 똑똑이도 얼음펫, 다음은 이제 공룡도 얼음, 이제 이거 얼음펫, 다음은 모험관도 얼음펫이 됐습니다. 다 얼음펫이 됐고, 이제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부터 여기 네온 퓨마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간다! 야! 출발!
여러분들 끝났습니다. 갑자기 네온 퓨마를 만들어 왔는데요. 지금 말도 안 됩니다. 안 돼! 이러다가 지구가 멸망했어요. 안 돼! 아, 안 되겠다. 여러분들, 이게 바로 마지막 영상인가요? 안 되겠어요. 여러분들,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말하기 전에, 하고 싶기 전에 옷 벗고 돌아다녀 버릴 거예요. 안 돼!
안 돼! 안 돼! 안 돼! 그러나서! 안 돼! 이대로 가면 안 되겠어! 안 돼! 안 돼!
지구가 멸망한다고? 안 돼! 야!
말도 안 돼! 이럴 수 없다고!
아하, 난 지구가 멸망하고 지내 하고 싶은 거 다 해야겠다.
이대로는 안 되겠어. 어서 빨리 지구를 멸망하면 안 되니까 빨리 막아야겠어. 안 되겠어. 안 되겠어. 바로 간다.
어디 한번 가볼까나? 뭐야? 응? 뭐지? 잠깐만, 좀 위험한데? 뭐야. 잠깐만. 잠깐만. 뭐야? 아, 안 되겠다. 이거 계산 안 해. 숨어봐야겠다. 저기요. 저기요? 뭘? 어? 아유, 이번에 한두 번 당하는 줄 아나. 뭐야? 와, 이게 뭐야, 이거 왜 이렇게 난리 났어? 이게 무슨 일이지? 응? 일단 먼저 여기에 있다고 하던데. 오, 여기 있다. 빨리 가자. 빨리 가서, 뭐야, 여성 한 명 있는데? 혹시라도 모르겠어. 저 여자가 뭐라는 것 같은데? 들어봐야겠다.
어서 빨리 막아놔야 해. 위험할 수도 있어.
뭐가 위험하다는 거지? 먼저 여자의 눈을 피해. 오, 피했다. 여자의 눈을 피하고 얼음에 넣고 얘도 넣고. 오! 뭐야? 응? 뭐지? 응? 뭐야? 난 또. 오! 간다! 오!
허. 오, 대박. 야, 고급 네온. 와, 고급 네온이네. 아, 이거는 그냥 고급 네온이네. 괜찮아. 뭐 상관없으니까. 근데 뭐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은 것 같은데? 뭐 이상한데. 뭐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았는데. 가야겠다. 허이, 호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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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이. 좋아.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구만. 저 뭐야? 사람들이 도대체 뭐지? 헉! 헉! 말도 안 돼. 왜 갑자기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지? 원래는 지구가 멸망되어 있는데 이상하네. 말도 안 돼. 지구가 멸망하다고? 이상하네. 모르겠지만 고급 네온. 일단 먼저 고급 네온을 한 만들었고, 이제 한번 가자. 자, 이제 너 이제 여기 너에게 잘 돌봐줄게. 자, 이거 먹고. 냠냠, 냠냠, 냠냠. 자, 이제 완전. 자, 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는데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. 그럼 이만 끝.